너의 연수를 15년을 더하여 주겠다. 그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어주었습니다. 그리고 우리는 뭐 히스기야의 기도 얼마나 그걸 대단한 축복으로 여기고 있잖아요. 그런데 히스기야가 그때 죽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하나님이 오라 그럴 때 오지 아니하고 그때부터 새로 태어난 아기가 바로 므낫세입니다. 이 히스기야가 자기 생명을 얻고 난 이후부터 말이죠, 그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 앞에 응답받고 난 뒤부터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교만해졌어요. 그게 참 안타까운 거잖아요. 그래가지고 내가 내다고 막 하면서 말이지, 이 바벨론에서는 이때다 싶어서 사신을 보내잖아요. 그랬더니 히스기야가 내가 이렇게 잘했다고, 우리는 이런 보화를 가지고 있다고 성전